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아빠맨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난번에는 아빠맨이 우리 가족이 함께 호수에 가서 물놀이하고 또 책 읽는 것을 보여줬는데 오늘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샤오싱과 그리고 오늘 아이법 어디 갔어요?
몰라요.
아이법! 아이법! 아이법!
아,
아이법 오늘도 이렇게 밑에서 올라오는군요. 네, 좋습니다.
땅.
자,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샤오싱과 아이법과 함께 재미있는 동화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동화책.
오늘도 변함없이 두 권의 책을 읽을 텐데요. 오늘은 당근 우엉 무 이야기와 잠자는 숲속의 공주입니다. 자, 먼저 당근 우엉 무 이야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내가 먼저 읽고 싶었던가.
자, 당근. 어느 날 당근과 우엉과 무가 목욕을 하러 갔어요.
와, 좋겠다.
얘가 당근이고 우고, 무고, 이게 얘 우엉이고 무야.
와, 안 좋겠다.
목욕을 하러 갔어요. 먼저 당근이 욕조에 들어갔어요. 내가 먼저 할게. 붕덩. 당근이 힘차게 목욕통 속으로 뛰어들었어요.
좋겠다.
그런데 목욕통에 있는 물이 너무 뜨거웠어요. 아, 뜨거워. 아, 뜨거운데. 아, 뜨거워. 그래도 참자. 아, 10가지만 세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참자, 참자.
짬짬짬짬짬짬.
우엉과 무는 당근에게 힘을 내라고 했어요. 당근아, 힘내. 뜨거워도 참어. 아, 더 이상 못 참겠어. 당근이 새빨갛게 달아온 얼굴로 뜨거운 목욕통에서 뛰쳐나왔어요.
아까랑 엄청 달라졌다.
아, 뜨거워. 너무 뜨거워. 이번에는 우엉이에요. 이제 내 차례다. 내가 들어간다. 붕덩.
<laughs>
우엉이 목욕통 속으로 뛰어들었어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우엉은 들어가자마자 너무 뜨거워서 바로 뛰어나왔어요. 아, 뭐야, 벌써.
당근보다 못해.
마지막은 무 차례예요. 무는 뜨거운 물에 찬물을 섞었어요. 그래서 너무 뜨겁지 않도록 온도를 알맞게 맞추었답니다. 아, 시원해. 아, 기분 좋아. 뜨끈뜨끈하게 좋네. 당근과 우엉은 깜짝 놀랐어요. 야, 무가 너무 무리하는 건 아닐까? 저러다가 다 익어버리는 거 아니야? 야, 무야, 안 뜨겁니? 아, 대박 뜨거울 텐데. 아니야, 아, 시원해. 아, 시원하다.
아빠들이 찜질방 가가지고 뜨거운 물 들어가서 시원하다고 그러지?
어.
이제 몸을 좀 씻어볼까? 쑥싹 쑥쑥 싹싹싹싹. 무는 때타올로 열심히 목욕을 했어요. 우와, 무는 정말 대박이야, 대박이다, 대단해. 뽀드득 뽀드득.
와.
무는 온몸을 깨끗하게 씻었지요.
좋겠다. 목욕탕 가고 싶다.
무는 점점 깨끗해졌어요. 오, 무 정말 잘하는데. 머리도 감아야지. 샴푸로 머리도 감고 부글부글부글.
꽁지가 머리야?
짝 반짝반짝. 시원해. 개운해. 짝짝짝. 당근은 뜨거운 물에 목욕을 하는 물을 보면서 박수를 쳤어요. 마지막으로 시원한 물을 촥. 아, 시원해. 아, 개운해. 대박 개운한데. 이렇게 뜨거운 물속에서 빨갛게 달아오른 당근은 빨강.
와.
당근이 뜨거운 물에 오래 있어가지고 이렇게 빨갛게 된 거야.
약간 감자처럼.
당근이. 금방 뛰쳐나온 우엉은 거무죽죽. 우엉은 들어가자마자 아 뜨거워 하면서 바로 나와가지고 계속 검은색이야. 깨끗하게 씻은 이렇게 무는 하얀색이 되었답니다.
와, 좋겠다.
이 이야기는 중국에서 전해 내려오는 당근과 우엉과 무 옛날 이야기입니다. 당근과 우엉과 무 이야기였습니다.
중국에서
끝. 네. 자, 다음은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아는 잠자는 숲속의 공주. 자, 잠자는 숲속의 공주.
공주.
공주가 예쁘잖아요.
안 예쁜데 왜 빨간데?
안 예뻐요? 물론 우리 아이법이 공주보다 더 예쁩니다. 자, 잠자는 숲속의 공주. 오늘은 성에서 큰 파티가 열렸어요. 사랑스럽고 예쁜 아기 공주님이 태어났거든요. 파티에 초대받은 마녀들은 공주에게 행복한 마법을 선물했어요. 아름다워져라, 투리리룰라, 뾰로롱.
뭐야, 마법사가.
예뻐져라, 투리리룰라, 뾰로롱. 똑똑해져라, 퓨리리룰라, 뾰로롱. 좋은 마법들이 공주에게 뿌려졌죠. 그때 문 밖에서 이상한 그림자가 나타났어요. 누구냐? 누가 저렇게 생겼지? 문 밖에 있었던 것은 파티에 초대받지 못한 심술쟁이 마녀였어요.
누구야?
공주는 15살이 되면 죽을 거야. 몰래 바늘에 손가락을 찔려서 말이야. <laughs> 심술쟁이 마녀는 공주에게 죽음의 마법을 걸어버리고 말았어요. 심술쟁이 마녀는 무서운 마법을 걸고 창문 너머로 사라졌어요. 세 번째 마녀가 서둘러 행복한 마법을 걸었어요. 심술쟁이 마녀의 마법이 너무 강해서 마법을 풀 수 없어요. 하지만 제가 그 저주를 바꿀게요. 공주님은 죽지 않습니다. 물레 바늘에 찔리면 죽는 대신 100년 동안 잠이 들 거예요. 자, 수리수리 마수리수리 마법아 저주야 바뀌어져라. 뾰려령. 이렇게 해서 공주의 저주를 다른 마법으로 바꾸었지요. 공주님은 쑥쑥 자라서 어느덧 15살이 되었어요. 어느 날 공주님은 성 안을 산책하다가 낡은 탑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발견했어요. 어? 높은 계단이 있네. 위에는 뭐가 있을까? 한번 올라가 보자. 공주는 계단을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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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공주님은 콩콩 계단을 올라갔어요. 계단이 정말 높잖아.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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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안 돼.
계단을 끝까지 올라가니까 탑 꼭대기에는 방이 하나 있었어요. 어? 여기에 이런 방이 있었나? 공주는 똑똑 노크를 해봤어요. 안에 누가 있었을까?
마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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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녀.
거기에 방 안에서 이상한 할머니가 물레로 실을 뽑고 있었어요.
안 돼.
할머니가 있네. 할머니, 여기서 뭐 하세요? 아이고, 공주님이시군요. 물레에서 실을 뽑고 있답니다. 어머, 재미있겠다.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정말요? 자, 그럼 이리 와서 앉아보세요. 물레는 아주 재미있는 거랍니다.
뭔 소리야?
할머니가 공주에게 물레에서 실을 뽑으라고 했어요. 그래, 좋아. 뒤를 돌아본 할머니는 바로 그 심술쟁이 마녀였어요. 공주님은 물레로 실을 뽑다가 손가락을 바늘에 꼭 찔리고 말았어요. 아! 아야! 손에서 피가! 이렇게 날카로운 바늘이 있었네.
죽었어.
그러자 공주는 곧 잠드는 마법에 빠지고 말았어요. 잠이 오는데, 왜 이렇게 잠이 오지? 스르르. 공주는 그대로 잠드는 마법에 빠지고 말았어요.
잠드는 마법에 빠져버렸군. 수리수리 마수리수리 착한 마녀의 마법이 온 성 안에 퍼져 있었어요. 다른 곳에서 왕과 왕비, 신하들은 춤추고 노래하고 밥 먹고 이렇게 있었지만 공주가 잠에 빠지자 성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도 잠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응?
햇님도 달님도 임금님도 왕비도 고양이도 쥐도 모두 모두 잠들었어요.
아?
아, 왜 이렇게 잠이 오지? 쿨쿨 잠드는 마법이 빠졌습니다.
아빠는
네.
근데 여 공주가 아까 잠들어 있었잖아요.
네.
근데 공주만 잠든다는데 다 잠들어요.
아, 공주만 잠이 들어야 되는데 나중에 100년 후에 공주가 깨어나면 다른 사람들은 다 죽고 없잖아요.
네.
100년이 지나니까 나이가 100살이 되니까 100살까지 사람이 못 사니까. 그래서 공주가 깨어났을 때 다른 사람들도 다 살아있게 하려고 그 세 번째 마녀가, 세 번째 요정이 다 같이 잠드는 마법으로 바꿔놓은 거예요. 그래서 다 잠이 든 겁니다. 얼마 동안? 100년 동안.
100년.
모두 잠들고 난 뒤 긴 시간이 흘렀어요. 성 주위에는 가시덩굴이 자랐지요. 어느 날 말을 탄 왕자님이 그 성을 지나가게 되었어요. 아니, 이곳에 왜 이렇게 가시덤불이 많지? 그런데 왕자님이 가시덤불로 다가오자 스르르 스르르 가시덩굴이 스르륵 하면서 저절로 열렸어요.
이게 말이 돼?
오, 신기한데? 공주가 잠든 지 꼭 100년이 지났거든요. 아니, 여기에 이렇게 큰 성이 있었다니. 이봐요, 이봐요. 사람들이 모두 잠들어 있었어요. 강아지도 잠들어 있고, 이거는 닭이네. 닭도 잠들어 있고, 경비병도 잠들어 있고. 오, 이봐요, 이봐요. 아무리 깨워도 사람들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모든 나라 사람들.
아니, 어떻게 깨워도 일어나지 않지? 왕자님은 성안 이곳저곳을 둘러보았어요. 그러다가 왕자님은 탑을 향해 가보았어요. 바로 그 탑에는, 탑의 꼭대기 방에 다다른 왕자님은 새근새근 잠든 공주님을 보았어요. 바로 잠자는 숲속의 공주님이었죠. 왕자님이 공주님의 얼굴을 보자, 우와, 정말 예쁘다. 너무 아름답다.
뭐가? 뭐가 예뻐?
왕자님은 첫눈에 공주님께 반했어요. 공주님을 좋아하게 되었지요. 이렇게 예쁜 공주님과 결혼할 수 있다면. 하지만 아무리 공주님, 공주님 왜 와요? 눈을 떠봐요. 공주님 왜 이렇게 잠이 들었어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어? 은서 아이뻡 한번 잠을 자봐.
잠을 잡니다. 공주님, 공주님, 공주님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어? 아니, 계속 자야지. 일어나세요. 아니, 어떻게 사람들이 이렇게 잠을 잘 수가 있지? 왕자님은 깜짝 놀랐어요. 그때 왕자님은 공주님이 너무 예쁜 나머지 공주님의 장밋빛 볼에 살며시 뽀뽀를 했어요. 아, 공주님, 공주님 너무 예뻐서 제가 뽀뽀를 할게. 뽀뽀를 해도 되나? <laughs> 왕자님이 공주님에게 뽀뽀를 하자 잠을 자고 있던 공주님이
아, 안녕하세요.
어머, 공주님이 눈을 반짝 떴어요. 100년 동안 잠을 자야 하는 마법이 풀린 거예요. 성 안의 모든 사람들도 잠에서 깨어났어요. 왕자님과 공주님은 결혼을 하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으르르.
끝. 자, 오늘도 우리 두 권의 책을 읽었습니다. 당근 우엉 무 이야기와 잠자는 숲속의 공주였습니다.
아빠맨, 아빠맨.
잠깐만요. 먼저 우리 단어 소개 좀 할게요. <laughs> 자, 우리 친구들이 책을 읽다가 잠자는 숲속의 공주가 물레에서 바늘에 찔려가지고 이제 마법에 걸려서 잠이 들었는데요.
<laughs>
도대체 물레가 뭘까? 아빠맨이 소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물레!
이게요?
물레는 한국말, 우리나라 말로 문레네요. 그럴 문자에 올레자를 써서 문레인데 그냥 우리가 읽을 때는 물레라고 읽어요.
을월무 올레.
자, 솜이나 털에서 실을 뽑는 기구, 또 실을 엮어서 천을 만듭니다.
저 한자 잘하죠?
물레는 우리나라의 목화를 들여온 문익점.
은월문 네.
아마 여러분들이 위인전을 읽었다면 문익점이라고 하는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었을 거예요. 자, 문익점의 손자인 문래에서 나온 이름이에요. 그 문래는 사람 이름입니다. 이 문래가 목화에서 실을 뽑는 기계인 씨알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그의 이름을 따서 실을 잣는 기구를 물레라고 하였답니다. 그러니까 물레라는 말을 그냥 그대로 한국말로 읽은 것이죠. 영어로는 spinning wheel, spin이 회전시키다, 빙빙 돌다, 실을 내다라는 뜻이니까 빙글빙글 회전하고 돌아가는 휠, 바퀴라는 거죠. 사진을 보면 이 사진은 약 100년 전에 찍은 사진이라고 해요. 이렇게 생긴 물레였습니다. 자, 그러면 물레가 만든 씨야는 이런 거예요.
아빠 이거 실제예요?
실제 사진입니다.
아?
자, 문익점의 손자 물레가 만든 씨, 그러니까 목화에서 씨를 뽑는 기계예요. 여기다가 솜을 이렇게 놓고 그 솜 속에 이제 실이 들어있는 거죠. 이게 돌리면 그 목화에서 씨앗이 빠져나와서 나머지 솜으로 실을 만드는데 썼다고 합니다.
와.
자, 오늘도 이렇게 아빠맨과 함께 재미있는 동화책도 읽고 모르는 단어도 배우고 한자도 배우고 영어도 배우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자, 네.
아빠는 아까 제가 얘기한 거 있잖아요.
아, 네. 뭐 무슨 얘기죠?
여책도 아빠만이 읽어주는 것도 재밌지만 저도 구독자분들도 좀 놀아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뭐 책을 읽으면 또 놀기도 해야 되겠죠.
저 베이블레이드를 좀 하고 싶은데요.
베이블레이드요?
네.
베이블레이드?
네.
팽이?
네.
아니, 우리 유튜브는 동화책 읽는 유튜브인데 베이블레이드를 하면 어떡해요?
네. 아, 그래도 그냥 하고 싶어요.
<laughs> 베이블레이드를 갑자기 왜 해요?
아, 어쩔 수 없어요. 그냥 하고 싶어요.
아, 베이블레이드를. 아, 친구들, 우리 샤오싱이 베이블레이드를 하고 싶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죠? 우리는 동화책을 읽는 유튜브인데.
아빠는 잠깐만요.
네. <laughs> 베이블레이드를. 아, 샤오싱아. <laughs> 아, 이게 많이 있네요. 아마 우리 친구들 집에는 이것보다 더 많을 텐데, 아, 베이블레이드를 어떻게 해요? 베이블레이드를. 그러면
그러면 네.
그래요. 우리가 동화책도 있고 또 책을 읽으면 놀기도 해야 되니까 지금 우리 아빠맨 동화책 읽기가 시작한 지 얼마가 안 돼가지고 올라간 영상도 몇 개 안 되고 구독자도 그렇게 많지 않은데, 만약에 구독자가 100명이 넘으면, 예?
네.
<laughs> 구독자가 100명이 넘으면 그때 베이블레이드를 아빠맨과 함께 하는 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겠습니까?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laughs> 자, 친구들, 우리 샤오싱이의 간절한 바램, 구독자 100명이 넘어서 우리 책 읽는 프로그램에서 유튜브에서 베이블레이드를 한번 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십시오. 자, 오케이, 좋아요. 어쨌든 우리 아빠맨과 함께 동화책 읽기 오늘도 두 권의 책을 읽었습니다. 재밌는 동화책도 읽고 모르는 낱말도 배우고 한자도 배우고 영어도 배우는 귀한 시간. 구독자 100명이 넘으면 베이블레이드까지 하는 책 읽어주는 아빠맨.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네, 안녕.
감사합니다.
구독, 구독, 구독.
사랑해요. 구독과 좋아요 100명.
자, 여러분 친구들 잠깐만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눌러주세요. 사랑해요. 안녕.